친구들, 학교가 끝나면 운동장이나 놀이터에서 많이 뛰어놀죠? 뛰다가 넘어지면 무릎도 깨지고 손바닥도 다치지만 가끔 치아도 부러질 수 있답니다. 지금부터는 치아가 부러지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볼 거예요. 치아가 부러지면 치아 조각이 생기겠죠? 부러진 치아 조각은 버리지 말고 우유에 담거나 입안에 물고 가야 해요. 이때 수돗물에는 여러 가지 성분이 들어있어서 치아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절대 수돗물에 보관해서 가면 안 돼요. 그리고 부러진 치아를 보관했으면 최대한 빠르게 병원이나 치과에 가야 해요. 30분 안에 가면 제일 좋고 최대 1시간 안에는 가야 치아를 성공적으로 치료할 수 있어요. 그리고 부러진 치아에 먼지나 흙이 묻을 수도 있겠죠? 먼지를 털다가 치아가 상처를 받으면 치료할 수 없을 수 있으니 절대 손으로 털거나 만지면 안 돼요.